이찬원과 그의 어머니는 최신곡인 모래 알갱이를 함께 부르며 마이 리틀 히어로 제이 회 방송에서 강렬한 감정을 전달했습니다. 이찬원 어머니의 감정 넘치는 목소리는 관객들에게 전율을 느끼게 했습니다. 어머니는 전문 가수는 아니지만 특별하고 감정적인 목소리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찬원과 그의 어머니가 무대에서 함께한 협연은 시청자들에게 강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많은 관객들은 감정을 억누를 수 없었고 이 자리에서 눈물을 흘렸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구에서 촬영하는 날 이찬원은 라디오 진행자 이소정에게 어머니와 함께한 협연 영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찬원과 그의 어머니 사이의 조화로운 연주와 화음은 이소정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그녀는 이찬원이 미리 설명을 하지 않았다면 그의 어머니가 유명한 트로트 가수인 줄 알았을 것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찬원과 그의 어머니의 특별한 공연은 시청자들에게 기억에 남는 순간들을 남겼습니다. 무대 위에서의 협연은 두 사람 사이의 강한 유대감과 가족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모래 알갱 곡은 감동적인 멜로디와 감정적인 가사로 인상적인 노래가 되었습니다. 어머니와 이찬원은 이 노래의 진심과 깊이를 훌륭하게 전달했습니다. 마이 리틀 히어로 프로그램에서의 공연 이후 어머니의 이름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이찬원과 그의 어머니 사이의 유대감과 화음은 강한 감정을 불러일으켜 방송 공간에 전파되었습니다. 관중들과 티비 시청자 모두 이 특별한 멜로디에 매료되었습니다. 관객들과 방송인 이소정의 긍정적인 반응은 어머니의 음악적 재능을 더욱 확실히 입증했습니다. 전문 가수는 아니지만 그녀는 노래에서 공감과 깊은 감정을 선사했습니다. 이는 음악에 대한 사랑과 열정이 깊이 간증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는 깊은 전문 훈련을 받지 않은 사람에게도 영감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을 증명합니다. 촬영 후의 협연 영상은 소셜미디어에서 현장이 되었습니다. 팬들은 이찬원의 재능뿐만 아니라 가족 사랑과 결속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어머니는 그의 예술적인 길에 영감과 지원을 주었으며 무대에서 함께 공연하는 것은 기쁨과 감정을 공유하는 한 가지 방법이었습니다.